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한글과 컴퓨터입니다. 현재 가격은 삼만 삼백 원인데요. 요즘 거래량을 터뜨리며 폭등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 한글과 컴퓨터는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액 이천칠백십일억 원, 영업이익 삼백사십육억 원을 달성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최근 이 년간 공공 분야 및 기업군이 클라우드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전환 사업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새로운 중장기 수익 모델을 확보하고 종속사 사업 포트폴리오를 개편해 별도뿐 아니라 연결 기준의 수익성 개선에 집중할 결과라고 합니다. 어, 한컴은 올해도 공공 분야 디지털 전환과 관련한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역량을 집중해 온 만큼 본격적인 사업 확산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 한컴은 지난해 말 발표한 삼 개년 배당 정책을 처음으로 시행하며 한 주당 사백십 원이 배-, 현금 배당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실적이 좋아지는, 어, 에이아이 관련주인데요. 에이아이 산업은 해마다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분할 매수하여, 어, 장기 보유하면 역대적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또 많이 오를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역대적 전고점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십일만 칠천사십삼 원이었고요. 어, 많이 오를 그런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제가 일월 삼일, 일월 사일 종합지수 하락 조심이라고 이런 영상을 에, 발표한 후에 그 후 시장이 이, 폭락했고요. 어, 요즘도 좀 불안한 그런 상황인데요. 어, 곧 바닥을 찍고 상승을 시작할 그런 종목들이 많은데요. 어, 많은 초보자분들은, 어, 종목을 잘 모르고, 에, 많이, 이미 많이 오른 그런 종목들을 더 많이 오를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그런 종목을 보유한 분들이 많은데요. 그건 잘못됐고요. 어, 종목을 정확히 알고, 그리고, 어, 또, 어, 저 종목 선택이 잘못된 그런 정-, 분들이 많은데요. 어, 어떤 종목들이 위험할까요? 그걸 알고 싶은 분들은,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제가 십이월 이십칠일, 십이월 말에 발표한, 어, 왜 하필 잘못된 장-, 종목을, 에, 이 영상을 참고로 하기 바랍니다.
아, 투자에서 성공하려면 확실한 종목 선택은 어, 엄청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종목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바닥권인지 예, 고점 근처인지 알아야 하겠죠. 아, 투자에 참고를 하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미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하게 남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이 삼형제 방송을, 고점이라는 방송을 한 후에, 에, 그때, 에, 셀트리온 삼형제가 천재일우의 기회면서 그때 코로나였잖아요. 있는 돈 없는 돈 가져다가 아, 폭등한다고 몰빵하라는 그런 유튜버가 있었는데, 그분이 예, 구독자 수가 그때 삼십만 좌우 됐고요. 저는 그때 근무 시작하여 구독자 수가 어, 없었죠. 아, 그리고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구일 제가 엘엔케 바이오 고점이라는 그런 방송을 했는데 댓글 안에다가 어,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에 고점 찍는다고 어, 알렸거든요. 어, 그리고 정확히 이날 주말이었는데 정확히 그 다음 월요일에 고점을 찍었어요. 어, 그때 많은 종목의 고점을 알리는 방송을 했고요. 또 일월 달에 또 세계 증시 대폭락이라는 그런 방송을 했고요. 또 사월 달에도 세계 증시 대폭락이라는 방송을 했고요. 아, 그리고 오월 달에는 폭락이라는 방송으로 또 경고 메시지를 많이 남겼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일, 이월 십일에는 코스피가 적어도 이천이백까지 하락한다고 숫자마다 정확하게 알려줬는데, 어, 이 숫자만 정확하게 말한다는 것은 어, 엄청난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어, 작년 연초입니다. 정확하게 작년 연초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 기억하시죠? 어, 그때 많은 유튜버들이 상승장이라고 엄청 떠들썩하게 방송을 했는데요. 아, 그때 많은 종목들이 또 크게 또 반등을 했거든요. 아, 하락장에서도 크게 반등하는 경우가 있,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을 보고 상승장이라고 어, 주식을 모르는 겁니다. 주식 유튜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식 종목에 대한 폭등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그 인터넷에서 그 정보를 찾아서 어, 종합해서 방송을 하면 그것이 주식 유튜버인 겁니다. 주식을 안다는 것과는 아무런 어, 상관이 없는 겁니다. 누구라도 주식 유튜버가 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초보자분들이 그분을 주식을 안다고 하는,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 엄청 주식 유튜버에 대한 화제가 되는데 그것은 잘못 인식하는 겁니다.
사람도 좋은 사람 나쁜 사람 판단을 해야 하는 것처럼 주식 유튜버도 주식을 아느냐 모르느냐 하는 판단을 잘 해야 하는 겁니다. 주식을 안다는 건 고점을 알고 바닥을 알고 단기 고점 눌림목을 잘 찾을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는 완전히 잘 알아야 하고요. 그, 사, 그 상승장 하락장도 분간을 못하면 이건 완전, 그리고 상승장이라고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 폭락을 한다. 완전 패닉이고요. 아수라장이 됩니다. 물리는 것과 상승장 하락장을 판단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물리는 거는 그 한 종목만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어, 주포가 하기 나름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상승장 하락장 판단하는 데는 많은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잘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수요일 에코프로 이차전지 관련주 오늘 고점이고 폭락 시작인 것 같네요. 어, 고점을 정확하게 찍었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십이 분 현대바이오 매도 타이밍 같은데요. 하고 또 정확하게 또 알 고점을 아, 요즘 또 많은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이기 때문에 또 바닥을 알리는 이런 방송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알고 고점을 알면 정확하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어, 세계 증시는 이십 년에 한 번씩 폭등한다고 합니다. 전고점 이천칠 년이었고요. 그때 또 몇십 배 혹은 백 배 이상 오른 종목들이 많았거든요. 어, 또 내년부터 상승장이 시작되면 또, 어, 이렇게 많이 오를 종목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어, 에코프로는 선발주라고 보고요. 이제부터 내년부터 또 폭등하는 또 후발주들이 많이 또 나타날 것이 나타나겠죠. 아, 그럼 어떤 종목들이 폭등할까요? 어, 시총이 작고 발전 전망이 좋으며 실적이 좋아지는 성장주들이 많이 폭등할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어, 그리고 제가 많은 종목들을 여기서 바닥권에서 추천하기 때문에 어느 종목이 더 많이 오르고, 어, 대박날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를 잘 알고 싶으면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추천, 추천해 주세요. 어, 시청해 주세요. 금융전쟁입니다. 백 명이 똑같이 돈을 벌 수가 없는 겁니다. 잃는 사람 있으면 또 버는 사람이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 정확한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이 상승장에서는 주식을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또 주식을 모르는 유튜버 다 이, 그 종목 추천한 거, 뭐 종목을 사 다 이렇게 사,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는 다, 어, 무난하게 에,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때까지는 꿈을 꾸는 거죠. 그러다 고점을 매도를 안 하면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겁니다. 이때부터 지옥이죠. 연달아 하한가를 가기 때문에 매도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만 사천에서부터 또 삼천 원에 또 폭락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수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폭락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이십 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 많지 않은 이 기회에 에, 잘 정보 선택을 잘 하셔서 대박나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